소리가 들리는데. 아, 이십팔 위. 아, 정말 잘했는데. 네, 여기서 갑자기 헤드 한 방에 가버렸습니다.
어, 근데 심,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방금.
네. <laughs>
So scared, I'm in back of my head, there. Little lights so bright, I can't breathe. My heart's beating to death, so cold I can't see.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격주로 찾아오는 포트나이트 방송의 에픽 곡괭이고요.
안녕하세요, 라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에픽게임즈 스토어와 포트나이트의 소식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픽게임즈 스토어 소식인데요. 에픽게임즈 이번 주에 무료 게임은 요쿠스 아일랜드 익스프레스라는 게임이에요. 아기자기한 그런 핀볼 좋아하시면은 한 번쯤 무료로 받아서 플레이를 해볼만 합니다.
이게 또 요즘 대세가 오픈 월드잖아요. 그 오픈 월드랑 핀볼의 조합.
음, 네, 그렇죠.
가슴이 웅장해지는.
네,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이 귀여운 캐릭으로 오픈 월드와 핀볼이라는 두 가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오픈 월드랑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포트나이트의 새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만 오백 원이 무료에.
일단 포트나이트에서 이번에 제일 많이 바뀐 거를 보시면은 이 모드를 선택하는 창이 아예 진짜 크게 바뀌었어요. 이제 추천, 포크리로 맵을 만드신 분들을 이제 장르별로 이렇게 추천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남들이 만든 걸 한번 즐겨볼 수도 있으니까. 심지어 다 무료예요. 오늘은 아레나를 세, 세 경기 플레이해서 이긴 사람을 맞춰보는, 네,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한 사람을 찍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중요하죠. 어디로 갈지.
네. 또 없나요?
어? 근데 사람들이,
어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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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없네.
근데 총알이 없는데?
신데캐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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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트나이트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막 누르신 것 같은데.
포트나이트는 이렇게 해도 되는 게 포트나이트라서.
어, 어디 있을까요?
아니, 총알이 또 없네.
어우, 저,
이러다 갑자기 저한테 날아오면 죄송해요, 여러분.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어우, 안 맞고요.
아, 왜 날아올 것 같지?
이제 여기서 건물 겁내 지으면서 올 것 같아.
<laughs>
어, 왔네, 왔네. 건들면 안 돼.
해볼게요.
네.
오오오오, 지금 왔는데?
오, 오, 어디죠, 어디죠?
잠시만요.
지금 피 다 바닥났죠? 일단 쉴드 먹고
아, 잠시만.
배틀 패스 레벨업을 <laughs> 갑자기 하는데요. 어, 아, 망했죠.
오오, 잠시만요.
<laughs> 네, 킬은 못했지만 그래도 네,
<clears throat> 네?
네,
몇 등이죠? 육 등.
육 등. 오.
맞출 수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어, 어우, 맞았고요.
오!
저 친구 지금 깜놀했고요.
근데 움직이면서 장전이 안, 장전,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 집에 지금 들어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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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장전이 안 되는 거. 오, 근데 저 친구는 아예 저 건물도 없어요. 그냥, 오, 오, 야, 이거 자강두천.
오우, 오, 자강두천을 한번 찍겠는데, 아이고, 무슨 움직일 때마다, 오우, 건물 치셨어, 건물 치셨어.
이겼, 이겼어. 오, 어느 순간. 하지만 결국에 머리가 나온다면 앞으로 거기로 나올 게 뻔하기 때문에 장전.
우리가 는 순간, 네, 그렇죠. 이렇게 이것까지 잡으면 아주 꿀 딱이에요. 오, 야, 씨.
우와, 뻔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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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맞춘다면,
오, 잠깐만. 아유, 씨.
아우, 어, 오는 것 같죠?
보시나요?
근데 여기까지 저렇게 해서 올라면은 시간도 걸리고 자재도 많이 쓰고 이것도 맞고 열심히 오고.
이야, 진짜 개 열심히 오시네.
근데 이건 싸울만 하죠? 우와, 정말 아름다운 자강두천인데, 와, 이거를 건드린다고?
어이씨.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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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 지금 이거 누가, 누가, 해, 해.
어, 지금 근데 탑텐, 탑텐? 왜 킬하자면?
오메, 오메, 오메.
어, 뒤에서도 쏘고, 뒤에서도 쏘고, 여기서 일 킬 하고 가야죠, 무조건.
어, 뒤에서 보고.
오!
나이스!
어, 근데 여기 한 명 더 있죠, 지금?
네, 한 명 더 있죠? 한 명 더 있죠?
아니, 펌프 전설, 오,
오, 오,
오,
오, 오, 쏘지 마. 이상하지도 않니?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왼쪽에 다시.
어이구.
전설? 전설 펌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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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와!
아!
와, 피가 오십칠이면 오십 찼으니까 칠 남았어요, 칠.
예. 그니까요. 아.
<clears throat> 옆문으로. 이렇게 하면 점프가, 슈퍼 점프가 되죠.
음. 아, 맵 자체가 이미 그거였네.
굉장히, 어, 뭐야, 갑자기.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근데 잡아볼만 하지 않을까요?
지금 정도면은
이러다가 갑자기 대참사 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좋습니다.
어차피 뭐, 그거 짝수도 많으니까. 오케이. 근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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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지금 둘 다 놀라가지고.
이거, 어, 여기서 돌격소총 희귀 사나요?
아니요.
아, 아.
금고는 아, 이거 아껴 놓을게요. 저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아, 그 라마가 아니라 그건 라마를 타고 온 사람이죠. 어, 지금, 아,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잡나요? 오, 잡나요?
오씨.
뭔가 혼자 쓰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아, 이십팔 위. 아, 정말 잘했는데. 네, 여기서 갑자기 헤드 한 방에 가버렸습니다.
어, 근데 심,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방금.
네. <laughs> 아, 음.
아니, 근데 너무 아깝다. 아, 체력이 얼마인지 안 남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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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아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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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laughs> 네, 두 번째 경기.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아직 템을 다 갖추지 못한 초식동물들을 잡아 먹으면, 어, 저 앞에, 앞에 사람 건물 지을 때 저기 사람. 오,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이스. 일 킬.
자, 이렇게 가야죠.
야.
있죠?
오, 있네요. 오, 대박. 이야. 이 킬.
갑니다.
이야. 어, 지금 이를 다 봤죠. 아니, 방금 두 달았어요. 오, 침착. 오, 나이스. 이야, 세 명째 처치. 그 안에 진짜 야수 본능이 깨어났어. 어, 그러면 이제 폭풍 피에스도 가야죠. 뭐, 들게 보이나 그냥 아니면 닦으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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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사 킬.
이거를 싸움을 걸다니.
이야. 이거 오늘 뭐 흑우 파티 하나요? <laughs>
<laughs>
진짜 이러다 우승각인데 이거?
끝나고 연기자들 저거 줘야 돼요.
<laughs> 아, 그 지금, 지금 통장에 돈 입금되나?
보상 줘야 돼요. 이따 연락하세요. 끝나고.
오, 총소리, 총소리 막나요? 총소리, 발소리, 어, 이거 남의 거죠? 어, 어, 아, 백칠십오 달았는데, 아, 까비.
아, 백칠십오. 어, 저기, 저 집에 지금 두 명이 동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동거인이 있어. 이 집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미,
오! 아, 이게 여기에서 구멍내서 쐈구나.
와, 십일 킬. 와, 이십.
어, 이렇게 오늘 지금까지 총 세 경기 진행을 해봤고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픽 곡괭이였고요. 네, 그러면은 모두 안녕히 계세요.
라마였습니다.